예측의 역사 마틴 반 크레벨드 지음. 최고의 전쟁 학자가 말하는 예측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인간은 미래를 어떻게 예측해왔고 얼마나 예측할 수 있는가? 전쟁사와 전략 분야의 최고 석학 크레벨드 교수가 쓴 미래 예측에 관한 모든 것. 신을 웃기고 싶은가? 그럼 신에게 당신의 계획을 말해보라. 우디 앨런. 우리 주변에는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 등 각종 플랫폼을 통해 종교와 미신, 철학과 경제 등 미래에 대한 다양한 전문가들의 주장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예측의 문제는 10번 중에 9번을 맞춰도 놀라운 일일 수 있지만 단 한 번 틀림으로 인해서 받게 되는 피해는 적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야 합니다. 다람쥐와 까치가 예지력을 발휘하듯 어찌 사람이 예지력을 발휘하지 못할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문제는 그렇게 되기 위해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기울였음에도 불구하고 사할 타자에 불과한 주식 전문가와 다를 바 없는 예측이라면 적지 않은 피해도 발생할 거라는 예상도 함께해야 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문어가 수많은 축구 경기의 결과를 정확히 예측한 것이나 희미한 형태의 종교적 감정을 나타내는 보노보 무리를 보며 우리는 잠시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인간의 특별한 능력은 과연 신이 부여한 게 맞는 것일까요? 아니면 인간 스스로가 진화하면서 발전된 것일까요? 이 책의 목적은 역사를 통해 미래 예측에 사용된 주요 방법과 어떤 추론 과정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첫 장에서는 종교에도 많은 영향을 미친 샤머니즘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여기에는 그 내용을 일부 옮겨볼까 합니다. 미래를 내다보는 방법 중 하나인 샤머니즘이 샤먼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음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한편 샤머니즘은 그동안 현대 도시에 수입되기도 했다. 많은 사람이 비교적 교육 수준이 낮고 조언이나 지지를 제공해줄 사회 안전망 없이 익숙한 환경에서 내쫓긴 라틴 아메리카와 남, 동, 서 아프리카의 국가들이 특히 그러하다. 일부 샤먼에게는 수많은 추종자가 있고 일부는 그에 맞는 보상을 받는다. 어떤 샤먼들은 이전 사회의 관습과 자신 사이에 그 어떤 관련성도 알지 못한다. 하지만 아마도 많은 샤먼이 그러한 관련성을 이용해 애니미즘과 그리스도교, 유대교의 요소가 뒤섞인 기이한 조합을 만들어낸다. 샤머니즘은 무엇보다도 영적인 관습이기에 물리적 흔적을 거의 남기지 않는다. 하지만 현대 고고학자 일부는 샤머니즘의 흔적을 따라 약 3만 년 전의 초기 구석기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갈 수 있다고 주장한다. 이 주장이 사실이든 아니든 샤머니즘이 성직자와 신도 사이에 위계 질서가 있는 조직화된 종교보다 훨씬 이전에 등장한 것은 분명하다. 영과 소통하는 능력은 영이 건네준 선물일 수 있다. 하지만 이런 능력은 분명 그 능력을 가졌거나 가졌다고 여겨지는 사람에게 실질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었다.
구체적인 내용은 사회마다 달랐는데 전반적으로 샤먼 본인을 비롯한 사람들은 샤먼에게 날씨를 통제하고 주문을 걸거나 없애고 아픈 사람을 고치는 또는 반대로 사람과 가축에게 질병을 일으키는 등의 능력이 있다고 믿었다. 그 중에서도 최고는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이었으며 이러한 재주는 즉시 경제적, 정치적 권력으로 이어졌다. 변성의식 상태로 넘어가는 데 사용하는 방법은 문화마다 각기 달랐다. 시베리아에서는 증기로 가득 찬 한 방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했는데 이런 증기실 안에서는 샤먼의 혈압이 올라가 땀으로 뒤덮인 극도의 흥분 상태에 빠졌다. 모든 문화에서 가장 흔히 사용된 방법은 음악이며 특히 노래하고 방울을 흔들고 일관된 리듬으로 북을 치는 행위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최면 효과를 낸다. 이런 음악은 샤먼이 직접 연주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이 연주해주기도 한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춤, 기도, 고독, 철야 기도, 단식, 정화 방식으로서의 구토, 자학행위, 신진대사를 촉진하거나 느리게 하는 호흡법이 있다. 성적으로 금욕하거나 드물게는 신성한 섹스를 하기도 했다. 독한 알코올 음료를 마시기도 했다. 의식 전체나 일부는 다른 사람이 보는 앞에서 이루어졌다. 하지만 일부 문화에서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실내나 어둠 속에서 의식을 치렀다. 마지막으로 샤먼은 영과 관련된 것으로 여기는 특정 물질을 섭취하기도 했다. 일부 학자는 이러한 물질 섭취가 종교의 기원을 나타낸다고 믿으며 그중 한 명은 예수가 샤먼이었으며 지금 여기라는 한계를 초월하기 위해 추종자들과 함께 환각 버섯을 섭취했음을 증명하려고 시도했다. 실제로 샤먼과 추종자들의 환각제 사용은 전 세계 여러 지역에서 기록되었다. 일부 문화에서는 이와 같은 의식을 치르며 양과 염소 같은 피 흘리는 동물을 제물로 바치기도 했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약을 통해 이미 잘 알고 있는 예언들은 일신교의 승인을 받은 샤머니즘에 가까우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샤먼과 마찬가지로 예언자들은 온갖 기이한 일들을 보고 겪게 될 미스터리한 장소와 지역으로 여행을 떠났다. 특히 구약에 이러한 에피소드가 많이 나와 있다. 주님의 영이 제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 엘리야를 이끌어 가실 것이니 열왕기상 18장 12절 등 샤먼처럼 예언자들도 평범한 존재였다가 평범한 생명과 자연의 법칙이 적용되지 않는 비범한 존재가 되었다. 샤머니즘과 예언은 세부적으로도 유사한 점이 많다. 이사야는 벗은 몸으로 예언을 전했다. 샤먼처럼 이스라엘의 예언자들도 신적인 영에게 예언 능력을 부여받았다고 여겼다. 이 신의 영은 예언자의 몸속에 들어와 그들을 장악했고 엘리야의 경우처럼 음악 연주가 동반되는 경우도 흔했다. 열왕기하 3장 15절, 신명기 18장 15에서 20절에 예언이 만들어진 상황이 잘 묘사되어 있다. 모든 말이 시적이지만 이런 유의 예언은 역사 내내 있어왔고 앞으로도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사건을 가리킨다. 일부 예언은 신이 자기 의지를 관철하고 염두에 둔 재난을 일으키기 위해 어떤 사람을 보낼지를 구체적으로 명시했다. 물론 호세아도 예레미야도 자신이 예언한 재난이 정확히 언제 닥칠지는 말하지 않았다. 1년 내일 수도, 어쩌면 5년이나 25년 내일 수도 있다. 하지만 다른 많은 예언자처럼 이들의 예언에는 긴급함이 있었다. 분명히 시간에는 한계가 있었다. 재난은 영원히 이어지지 않았다. 더 좋은 시기가 다가올 것이었다. 하지만 그 시기가 사람들이 사는 실제 세상에서 찾아올 것인지 분명히 드러나지 않았다. 예언자들의 예언은 우리가 나중에 더 살펴볼 유대교 개념인 종말을 의미한 것일까? 예를 들면 다니엘에서 예언한 바빌론의 종말은 역사상 발생할 실제 사건을 의미한 것일까? 아니면 실제 종말을 의미한 것일까? 종말 시기가 실제로 한번 언급되어 있다는 사실이 전자의 해석을 뒷받침한다. 바빌론 유수는 70년 후에 끝이 난다. 많은 현대 학자들은 이를 바빌론 유수가 실제로 끝난 뒤에 이 내용이 쓰였다는 증거로 여긴다. 오늘날 예언자가 미국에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많은 예언자들이 국제 예수 그리스도의 신오순절파교회 같이 기적과 예언 등 영성을 중시하는 기독교 분파의 수장으로 추종자들의 추앙을 받는다. 간혹 그들 중 하나가 진정한 사도가 아니라는 폭로가 나오기도 하지만 그 말에는 진정한 예언이라는 것이 여전히 존재하는 믿음이 깔려있다. 지금쯤이면 시작된 지 거의 수천 년이 되었을 이 진짜 가짜 논쟁은 조만간 해결될 것 같지 않다. 성경 해독하기. 사람들이 오래전부터 미래 예측에 사용한 주요 방법 중 하나는 신성한 문서, 그 중에서도 특히 성경의 진짜 의미에 접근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신약은 예수의 삶에서 나타난 온갖 자잘한 정보를 구약의 내용과 연결 지으려는 시도로 가득 차 있다. 가장 중요한 사례로는 이사야가 기적적 잉태를 예견했다는 마테오의 복음서의 주장 1장 22절에서 23절을 들 수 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며 그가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사야 7장 14절. 중세 프랑스의 한 성경 해설가는 시편의 한 행은 예수가 육신을 가지고 세상에 온 때로부터 각각 한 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나이와 종말연도를 계산할 수 있다고 주장했다. 신약의 두 그룹 42세대는 적그리스도의 공격이 시작되기 전에 끝나야 했다. 신약의 한 세대는 30년인데 첫 번째 제자가 생겼을 때 그리스도의 나이가 30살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면 적그리스도의 도래는 1260년에 일어날 것이었다. 30년씩 52세대. 이 주장은 요한의 묵시록 12장의 광야로 도망친 뒤 하느님에게 260일 동안 보살핌을 받은 신비한 여성이 등장한다는 사실에서 더욱 힘을 얻었다.
요아킴은 1 261을 1 260년으로 해석했다. 1260년도는 아무 일 없이 흘러갔다. 이와 유사하게 1666년에 종말이 올 것이라는 두려움은 요한의 묵시록 13장 17절과 18절에서 666을 짐승의 수로 칭했다는 사실에서 비롯되었다. 그러나 이것은 여러 해석 중 하나일 뿐이다. 성경을 이용해 예수가 재림하고 낙원이 펼쳐질 날을 계산하고자 했던 여러 인물 중 가장 유명한 사람은 아이작 뉴턴이다. 결국 뉴턴은 예수가 재림할 확률이 가장 높은 해로 2060년을 제시했지만 나중에는 그 해가 2090, 2132, 2344, 2374년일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다. 당황한 그는 성경 속 예언은 종말이 올 때까지 아무도 이해할 수 없을 것이라 덧붙였으면 그때가 오더라도 악한 사람은 이해할 수 없다라고도 덧붙였다. 지금까지 캔디맨이었습니다. 다음 또 다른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